아, 도착했다. 그런데 여기는 어디죠?
칸토스란다. 벨트루나 최고의 음악학교가 있지. 어라?
맥할아버지, 왜 그러세요?
지도에서 칸토스에 있던 공명석이 사라졌구나. 누군가 가지고 있는 건가?
처음 보는 얼굴들인데? 뒤에 맨 건 악기 맞지? 뭐하러 왔어?
나는 폴트, 음유시인이야. 할아버지랑 같이 대륙을 여행하고 있어.
우와, 대륙을 여행한다니 완전 대단하잖아. 난 슈벨. 아직 학생이지만 나도 음악을 배우고 있어. 어라? 학생이라는 건 이곳에 있는 음악학교에... 그래, 이곳 칸토스 음악학교의 학생이야. 언젠가는 이 학교의 명성만큼 대단한 연주자가...
슈벨, 이 녀석! 또 방문객에게 무슨 장난을 치는 거야?
이크, 그럼 이만.
아, 이게 뭐야?
재채기가 안 멈춰.
아, 또 이런 일이... 죄송합니다, 여러분.
당신은?
칸토스 음악학교의 선생 무솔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제 학생인데 항상 장난이 심해요. 따끔하게 가르칠 테니 너그럽게 봐주세요. 아무튼 칸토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음?
음?
오!
아,
음?
슈벨!
야, 아까는 미안했어. 선생한테 잡히면 귀찮아져서 말이야.
에이, 재채기가 심하게 나기는 했지만 고춧가루 폭탄보다는 나았으니 용서해주마.
뭐? 슈벨 Explosion보다 강한 게 있다고? 그 말은 그냥 흘려들을 수 없겠는데. 슈벨 Explosion? 내가 만든 폭탄 이름이야. 뭐, 아무튼 사과의 의미로 이걸 줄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야. 정말 아끼는 거지만 이 정도는 돼야 사과가 되겠지?
레오네가 만든 노래라. 정말 고맙군 그래.
잘 연주해줘. 이 학교의 상징과도 같은 노래니까. 친필학보는 이 학교의 보물일 정도라고. 아, 무솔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게 이 노래구나.
할아버지, 내일 연주회에서 이걸 연주하면 안 돼요?
뭐? 너희도 연주회에 나간단 말이야? 에이, 이거 괜히 경쟁자만 늘린 거 아닌가 모르겠네.
네 연주도 기대할게, 슈벨. 내 이름은 폴트야.
그래, 폴트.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겨뤄보자. 뭐가요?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대낮부터 술이라도 한잔 했어요? 내가 미쳤다고 그런 짓을 해요? 날 뭘로 보는 거야? 내가 아무리 장난을 쳐도 그런 짓은 안 한다고! 어머, 교장실이...
누가 이렇게 어지른 거야?
말도 안 돼. 이걸 슈벨이 그랬다고요? 혹시라도 열린 창문으로 광풍이 불어서...
하지만 슈벨은 우리랑 계속 같이 있었어요. 도망치는 사람을 본 게 방금이라면 슈벨이 아니에요.
게다가 슈벨은 이런 나쁜 짓을 하는 애가 아니에요. 그저 장난이 조금 심할 뿐이죠.
슈벨은 학교를 아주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이런 일을 할 애처럼 보이지는 않아요.
혹시 사라진 물건은 없습니까? 제가 볼 때는 무언가를 급히 찾던 걸로 보이는군요.
아니, 없습니다. 학교의 보물인 레온의 악보도 무사합니다. 그것과 별개로 파르자 선생, 증거도 없이 슈벨을 몰아세운 것은 잘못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은 슈벨의 친구인가요?
친구라고 하기에는...
네, 친구예요. 연주회에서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겨루기로 했어요.
그렇다면 하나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지금 슈벨은 억울하고 우울한 상태일 겁니다. 슈벨에게 저희의 사과를 전하고 데려와 주시겠습니까? 지금 상황에서 선생들이 가봐야 역효과일 테니까요.
당연하죠. 그런데 슈벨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아마 언덕 위에 찻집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언덕 위에 찻집이요?
슈벨의 할아버지가 운영하는 찻집입니다. 마을 외곽의 산길에 있죠.
오호, 기억이 납니다. 그러고 보니 보자르로 가는 산길에 찻집이 있었죠.
조금 고된 길이긴 합니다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소중한 학생이라서요.
<laughs> 걱정 말고 기다리세요. 할아버지, 길을 안내해줘요.
와, 이렇게 높은 곳에 있을 줄이야.
그래도 경치는 좋네. 경치를 보면서 차를 마시면 낭만적일 것 같아.
다들 조용히 해라. 분위기가 이상하다.
네?
할아버지!
영감 마지막 경고요. 다치고 싶지 않으면 공명석을 내놔.
내가 공명석을 가지고 있다는 건 어떻게 알았지?
간단하지. 음악 학교를 털었는데도 없더군. 그럼 레오네와 관련 있는 사람은 당신뿐이잖아. 아무튼 방금 자기 입으로 있다고 했겠다.
적당히 찔러본 것도 모르고 내가 너무 경솔했군. 공명석을 어떻게 할 셈이냐?
당연하지. 더 많은 돈, 더 강한 힘. 그게 전부 아니야.
멈춰라, 이놈들!
왜 여기에 또?
어허, 이 녀석들인가. 반갑다. 트림에서는 동생들이 신세를 졌다지.
비겁한 놈들. 약한 사람을 인질로 잡는 것밖에 할 줄 몰라?
폴트, 진정해. 자극하면 인질이 위험해져.
그래, 아가씨가 똑똑하군. 무기를 버리고 엎드려라. 이 노인네가 난도질 당하는 걸 보고 싶지 않다면. 박씨! 뭐야 이게? 막내야!
이 폭탄은 슈벨!
휴, 말했지? 내 슈벨 익스플로전은 굉장하다니까.